블랙핀펌은 남성 스타일 전용 펌기로 간편한 작업과 빠른 타임이 특징입니다. Winding 후 열핀을 로드에 삽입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각 로드마다 개별 열 처리가 가능하며 원하는 부위에 동일한 열을 전달할 수가 있습니다. 또한 간접열을 이용하여 모발 손상을 최소화하고 탄력 있는 컬을 연출하며 두피 가장 가까운 곳까지 풍성한 볼륨감을 만들어줍니다. 손상되어 있는 모발에 케라셀 삼 점 영을 도포합니다. 모발 손상 정도에 따라 몬글리 펌제 육 엔 또는 삼 에이를 도포합니다. 디자인의 포인트가 되는 부분 위주로 winding을 먼저 진행하며 winding이 다 끝난 후 고무밴드 자국 및 로드 고정을 위해 스틱을 꼭 사용해 주세요. 로드 사이에 블랙핀을 삽입 후 열 보존을 위해 wrapping을 하고 시간을 방치합니다. 블랙핀을 제거 후 오에서 십 분 방치, 이젤을 도포합니다. 본체 뒤편에 전원 코드 연결 후 본체 전원을 켜주세요. 본체 상단에 위치한 메인 전원을 켭니다. 상단 메인 전원 버튼을 이용하여 온도를 조절합니다. 로드 사이에 로드와 동일 색상의 핀을 삽입합니다. 상단의 메인 전원을 삼 초간 눌러 전원을 끕니다.